안녕하세요. 오늘은 구약성경 이사야 9장 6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에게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예수가 나실 것에 대하여 말씀을 했는데, 이사야가 주전 700여 년 전 사람이잖아요. 거기 보면 참 재미나는 그 말씀들이 있어요. 예수가 날 건데 그가 영존하시는 아버지라는 거예요. 오늘 아버지에 대한 말씀을 조금 드리고 싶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하셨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또 예수가 아버지라고 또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삼위일체 하나님이시라는 뜻에서 성경이 이렇게 기록된 줄로 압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아버지라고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뜻을 조금 생각해 보자고요. 아버지가 누구입니까? 아버지는 우선 남성입니다. 아버지는 자녀의 생산자입니다. 아버지는 자녀들에게 가장 가까운 상대자요, 대화자요, 문제를 풀어주는 분입니다. 예수가 예수를 믿는 모든 사람에게 이와 같은 관계로 존재하신다는 뜻이지요. 아버지는 참으로 훌륭한 분이고, 아버지는 참으로 존경받을 분이고, 아버지는 참으로 힘 있는 분입니다. 예수는 요셉이를 아버지라고 부르셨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는 신약 성경에도 만민의 아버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아버지는 절대자임을 말합니다. 아버지가 영존하시는 분입니다. 그가 마리아의 몸에서 태어났지만 그는 일찍부터 우리를 위하여 존재하셨고 또 우리를 창조하시는 삼위일체 하나님이시고 또 우리를 보살피시는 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버지이십니다. 아버지.
그가 누구입니까? 그는 첫째로 낳아주신 분입니다. 둘째로 우리를 양육하시는 분입니다. 셋째는 우리와 늘 대화하시는 분입니다. 아버지가 계시다는 것은 참으로 행복한 일입니다. 아버지에게 우리가 대화할 수 있다는 것은 참으로 행복한 일입니다. 또 우리가 아버지가 되었다는 말은 아버지의 구실을 해야 할 입장이 되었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자녀를 낳아서 길러서 대화하고 살지요. 참으로 행복한 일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아버지 하나님께 우리의 소원도 말씀드리고 때때로 기도를 드리며 때때로 우리 삶 자체를 맡기고 살기도 합니다. 아버지가 없는 사람처럼 불행한 사람이 없지요. 저는 아버지를 일찍 여의고 산 사람입니다. 그래서 아버지 하면 정신적으로 많은 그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버지 있는 애들은 얼마나 행복할까 하고 자랐습니다. 또 아버지가 되었다는 것에 대하여 책임감도 느끼고 살았습니다. 내가 이제 오남매의 아버지인데 그런 생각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아버지 노릇하기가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 예, 아버지 노릇하는 것이 참 벅차더라고요. 어떤 때는 정신적으로 책임감도 가져야 되고, 어떤 때는 삶의 능력이 있어서 애들을 부양할 수 있어야 되고, 어떤 때는 아버지에게 기대는 자녀들을 생각하여 믿음직한 모든 것을 갖추고 있어야 되겠더라고요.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합니다. 저도 옛날에 미국에 와서 공부를 좀 했거든요. 근데 <laughs> 그 공부 시간에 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했냐 소리를 가지고 토론들을 하는데 참 다양하게 질문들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중에 하나가 예수가 나신 곳이 이스라엘 베들레헴인데 그게 동양권이라서 아버지라고 한 것이 아니냐. 그럴 수 있지요. 그런데 성경을 보면 우리 아기 예수가 태어날 때 벌써 만민의 구주로 태어나셨거든요. 하나님께서 준비하셨다가 이 땅에 오신 거거든요. 우리는 아버지 오늘 또 한번 생각해 보는 게 좋겠어요. 무슨 생각이요?
아버지가 없는 사람이 얼마나 약한 사람이고 외로운 사람이고, 그래서 일찍 부모를 잃은 사람을 고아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학교에서나 모임에서나 이 고아에 대한 배려가 많잖아요. 우리가 부모가 지금 계시다면 얼마나 행복한 겁니까? 아버지가 계시다면 얼마나 행복한 겁니까? 부모가 없는 친구들은 우리가 위로해야 되고, 부모가 있는 우리들은 감사하고 행복해야 합니다. 나아가서 우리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 아버지라는 걸 생각하고 이 아버지를 섬기면서 감사하면서 어디 가서나 힘 있는 자녀들이 돼야 되겠습니다. 감사하고 기쁨에 넘치는 크리스찬들이 돼야 되겠습니다. 우리 크리스찬은 하나님 아버지를 섬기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고 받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는 마구간에 나섰습니다. 그러나 그 예수는 마구간에 난 동정이 가는 한 아기가 아니고 우리를 위하여 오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우리는 이 이상 감사할 일이 없습니다. 저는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셨습니다. 어머니도 일찍 돌아가셨습니다. 어머니는 8살에 돌아가셨고 아버지는 15살에 돌아가셨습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계심을 감사합시다. 그리고 우리 스스로도 아버지 어머니 노릇을 하는 일에 게을리 하지 맙시다. 혹 저처럼 일찍 부모를 조실 부모하고 할아버지 할머니가 기르셨거나 혹은 내 친구 중에 고아원에서 큰 친구도 있습니다. 어려운 환경에 잘 자라나셨습니다. 제 친구가 내게는 하나님 아버지가 계심을 감사하다고 간증하더군요. 아버지 어머니를 일찍 잃으신 분은 하나님 아버지가 계심을 감사합시다. 그리고 이 하나님 아버지를 더욱 사랑합시다. 더욱 순종합시다. 더욱 감사합시다. 예수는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 아버지를 잘 믿고 감사하고 순종하고 삽시다. 누가복음 10장 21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시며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예수는 하나님 아버지를 이렇게 감사하고 힘있게 자라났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 아버지 되심을 감사하고 행복하게 사십시다. 힘써서 증거합시다. 어떻게 해요? 아버지라고 말로 해서 되는 것만은 아니에요. 우리의 삶이 건강할 때, 남들이 부러워하리만큼 행복할 때, 사람들이 어떻게 그렇게 행복하십니까? 예, 전지전능하시고 무소부재하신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의 아버지십니다 하고 증거하는 크리스찬들이 함께 되시기를 바라며 되신 것을 감사합시다. 감사합니다.